극작과에 입학하기 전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셨었죠. 경험자로서 미래에 해두면 좋을 것 같은 일 무엇인가요?
넓지 않게 글을 공부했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하지 마시고 좀 다양한 글을 미리 접해보고 오는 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극작과는 뭐, 뭐 방송적으로도 배우지만 영화, 드라마, 연극, 뮤지컬 이렇게 다양하게 배우기 때문에 미리 한 번쯤 보고 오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말하려던 걸 까먹었어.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여기 입학하기 전에 기생충 극본집이랑 그 콘티?
음.
그게 같이 있는 세트가 있어가지고 그걸 사놔가지고 그걸로 되게 많이 여러 번 공부를 했던 것 같아. 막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표현이 됐는지, 그리고 수업 들으면서 매칭도 해보기도 하고 그런 거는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분석 같은 거.
나는 약간 여기 들어오기 전에 영화라던가 아니면은 드라마라던가 그런 거에 아예 관심이 없어가지고 안 봤었거든.
음,
근데 교수님들이 수업을 하시다가 뭐 유명한 영화라던가 드라마라던가 뭐 요새 기생충도 있고 그런 영화들 있잖아.
음.
그런 걸 난 하나도 안 봤어서 이해가 안 됐거든.
맞아,
그래가지고 그런 좀 유명하거나 요새 잘 나가는 영화들은 한 번쯤 보고 들어오면 좋은 것 같아.
맞아. 이거 완전 동의.
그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
어, 그거는 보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그거 뭐 책으로도 있기도 하고 영화 뭐 뮤지컬 여러 가지로 다 나왔으니까 그거는 여러 가지 방면으로 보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걸로 예시 드는 교수님 꽤 있어서.
음.
저도 말 얹어도 돼요?
이제 진짜. 네.
네.
이 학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반지의 제왕.
아, 맞아.
아, 아,
맨날
그거 반지의 제왕.
아,
나 안 봐가지고 이해 하나도 못했잖아, 수업.
캐 창, 캐릭터 창작, 맞아.
어, 방금도 듣고 왔는데.
캐릭터 창작 수업 때,
영웅 본색 그런
맞아.
어,
영웅 본색하고 아까 말씀해주신 반지의 제왕 그거 진짜.
것도 하고.
자, 백석예대 오시기까지 많은 실기시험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기를 보며 생긴 에피소드가 있다면 말해주세요.
근데 이게 에피소드라기엔 좀 그런데 우리 여기 실기 치러 올 때 백석예대 와서 쳤잖아.
음.
여기 앞에 방배역 쪽에 맥도날드가 있거든. 내가 아침을 거기서 먹었어. 네, 그래서 먹, 햄버거를 먹고 이렇게 실기 치러 가서 이 긴장을 좀 하잖아. 실기 치면 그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어,
진짜 그 자리에서 구토를 할 뻔했어.
어, 어떡해.
과장법이야. 그래, 여튼 그렇게 속이 안 좋았으니까 여러분은 혹시나 실기를 치시러 오시려면 속이 편안한 음식을 드시고 아침으로 오시길 바랍니다.